안녕하세요, 라오깨알입니다. 오늘은 저의 숙원사업, 제가 숙원사업이 너무 많죠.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 로즈가든에 이어서 정말 숙원이었던 포기, 하여튼 뭔가를 할 겁니다. 이거를 해서 아침에 한 30분씩 맨날 물을 주는데 그게 귀찮아서 다른 방법을 찾아보기로 했어요. 그래서 지금 장 보고 왔는데 전체 금액이 104,300킵치를 사왔어요. 지금 시간이 3시 54분, 이제 4시 조금 전인데 최대한 빠른 시간에 설치를 해서 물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겠습니다. 어떤 그림이 나올지 저도 기대가 되고, 지금 여기 나오는 수압으로 이게 가능한지도 사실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제대로 그림이 나올는지도 모르겠고, 그러나 한번 해본다. 해보고 아니면 뭐 100만 킵 까짓 거 뭐 6만원 날렸다 생각하고 6만원의 행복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laughs> 첫 번째 공정으로 16mm 파이프를 제가 그 심어 놓은 데 있잖아요. 거기다가 일단 먼저 고정을 하고, 그리고 물 급수하는데 물이 나오는 게랑 연결을 하고, 그리고 저 포그 이거 있죠. 얘를 이렇게 끼는 거죠. 껴가지고 이제 물이 나오게 만든다는 거지. 이게 가능할지는 모르겠으나 일단은 이거 16mm 파이프를 물이 나오는 곳에 전부 일단 설치를 먼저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위쪽으로 호스를 대충 지금 걸어 놨어요. 걸어 놓고 고정은 좀 이따 하고, 자, 하나를 다 썼고 20m, 나머지 20m를 뜯을 거예요. 린, 컷, 컷. 그래서 혼자 하기가 너무 심심해서 잠에서 <laughs> 브레이크 타임에 잠자고 정신을 아직 못 차리고 있는 린을 불렀어요. 오늘의 조수 린. <laughs> 얘랑 같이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한 대로 그림이 나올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제가 아시잖아요, 스타일. 대충대충 될는지 안 될는지, 자재가 있는지 없는지 다 알지도 못하고 그냥 해보는 거예요. 자, 이제 계속 하겠습니다. 화이팅! 수수! <laughs> 시행착오를 좀 겪기는 했는데, 지금 여기 제가 만든 로즈가든이죠. 여기 위에도 지금 하나 달아놨습니다. <laughs> 폐자재 재활용 전문이죠. 이렇게 달아놓고, 아, 그리고 지금 우리 해바라기, 우리 가게 입구 쪽에 해바라기 있는데 스프링클러 두 개를 달았는데, 이거 지금 채송화 이거를 내려야 되겠어. 이게 굉장히 걸리더라고. 여기 두 개 달고, 저쪽에 우리 간판이 있는데 두 개 달고, 그리고 입구 쪽에 달고, 그래서 여기도 하나 달았는데 결국은 여기 하나랑 요쪽 면에 지금 3개 정도를 2개, 하여튼 뭐 자재가 4개 정도 모자라요. 15개 샀는데 그게 모자라네. 생각보다 제가 이게 공간이 많나 봐요. 제가 이게 빼먹은 계산해서 빵 게 빼진 게 여기에요. 여기 저 우리 가게 유리창 앞쪽에 또 내가 많이 심어놨더라고. 그래서 엘보와 티를 적절히 배분을 해서 여기도 하나 놔두고. 그래서 결론이 어떻게 되느냐, 일단은 지금 사러 갔다 왔는데 이 가게는 5시에 문을 닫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도착했을 때가 5시 20분이요. 그래서 못 샀습니다. 5개 마저 하고 촬영을 마무리를 하려 했는데 결국 마저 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티하고 물 잠그는 거 하고 이렇게 마련을 했죠. 물이 새나? 물이 나오지. 새면 안 되는데. 자, 어쨌든 <laughs> 항상 저는 좀 어설프죠. 자, 물을 켰어요. 소리가 나오죠. 그렇게 하면은 이거 뭐 물이 나오는 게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물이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이제 나는 아침마다 호스 들고 물을 안 줘도 된다. 지가 알아서 물을 준다 하는 거죠. 여기는 지금 이 칸에 지금 있어야 되는데 없죠. 아직 없습니다. 어허매, 이렇게 물이 나와서 나와요. <laughs> 하여튼 잘 나와요. 물 땀도 안 새고. 그리고 여기도 그냥 제가 볼 때는 결과적으로 물을 더 아낄 것 같아. 아침에 물 허비하는 물이 많거든요, 사실은. 그렇고 앞쪽으로도 지금 해바라기 얘들 쪽으로 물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뭐 웬만큼 적시니까 제가 따로 아침에 물을 여기 안 줘도 되겠다. 물 잘 나오죠. 뭐 우리 그 린이 도와줘 가지고 같이 후다닥 했는데 뭐 1시간 정도 걸렸나. 아, 네. 물 잘 나옵니다. 이거 좀 가까이서 찍어야지. 말은 뭐 포그라 그랬는데 포그 정도는 아니고, 그리고 이 뒤쪽으로는 없잖아요. 없어가지고 물이 찔끔 나오든지 안 나오든지 제가 이쑤시개 이소세기를 박아갖고 막아버렸어요. 앞쪽 두 군데만 나오고 뒤쪽으로는 안 나오게 했는데, 이렇게만 해도 의자 쪽으로는 요 뒤로는 식물이 없으니까 이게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막아버리고 앞쪽으로 집중하게 만들었다. 그래서 아주 마음에 들게 물이 지금 나오고 있어. 여기도 마음에 들게 잘 됐고, 그리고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우리 입구 쪽에 여기도 물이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잘 적셔지고 있어요. 근데 이제 구조적으로 물리적으로 한계가 좀 있는데, 얘가 이렇게 조금 더 들려 가지고 바깥쪽으로 나오면 좋겠는데, 뭐 거기까지는 제가 지금 자재도 없고, 뭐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하겠다. 한 30분, 아침에 한 20분 정도 켜놓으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이제 이쪽에 지금 물이 안 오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하나 더 달고, 두 개, 세 개, 네 개, 그래서 5개 정도 더 달아서 하면 뭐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웬만큼 물이 다 미치게, 물 나오는 데 다가 미칠 것 같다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빠지는 애들도 있겠지. 이 성은에 받아야 되는데 못 받고 있는 애들. 그러니까 이 아래쪽은 이제 잘 자라겠죠. 항상 물이 이렇고, 제가 처음에 계획하지는 않았는데 이 로즈 가든 쪽에도 물이 아주 기가 막히게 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물 안 줘서 돼질 일은 없다. 이게 폐자재 활용해서 간단하게 했죠. 그래서 오늘은 시간이 늦었고, 케이블 타이로 얘네들을 조금 더 안정적으로 고정을 하든지, 접합 부위에 지금 PVC 본드를 발라서 좀 더 단단하게 고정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빠지나 안 빠지나 거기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뭐 어쨌든 현재까지는 잘 버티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공사를 이렇게 마무리하는 걸로 했습니다. 린한테 팁 좀 줘야 되는데, 손님이 와서, 아우 시끄러. 손님이 와서 지금 안에 일하러 갔어요. 그래서 오늘 로즈가든 2 관수공사 마무리는 안 됐지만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이 외로운 내 마음을 적셔줄 것인가? 스프링클러 같이 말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라오스깨알이었습니다.